안녕하세요. 오늘 날짜가 이십구, 칠월, 와, 칠월 벌써 이십육일이라 칠월 이십육일입니다. 지금 지수가 많이 낮아졌습니다. 내려갔습니다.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조금 오를 예정입니다. 다른 건 다 내려갔습니다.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조금 오를 것 같습니다. 내일 좀 약간 오를 것 같습니다. 예측입니다. 예측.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. 십일만 팔천오백 원, 아까 아침에는 십일만 팔천 원까지 내려왔고, 아, 시작가가 십일만 구천오백 원이더라고. 그건 고가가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. 저 평단은 십이만 천 원입니다. 천 원, 천 원인데, 어, 내일은, 내일은 좀 오를 것 같습니다. 예측입니다. 예측. 다른 주식은 좀 많이 내렸습니다. 현재 차트를 보면 지금 차트에서 이게 지금 오일선 줄 여기 있거든요. 요, 여기 오일선 줄인데 오일선 줄에서 지금 현재 올라갔습니다. 제가 어제 아래 월요일, 어, 금요일날, 금요일날이 여기였거든요. 그럼 이게 빨간 선, 빨간 선 이게 오일선인데, 빨, 여기 오일선입니다. 이 빨간 선 이게 오일선인데, 오일선 요게 밑에서 일 일, 이 일, 삼 일, 사 일, 한 오 일 정도 내렸습니다. 그러면 빨간 선을 갖다가 요 차트 분봉이 올라 올라가면은 하향 오름세로 올라갑니다. 그러면 한 사 일 정도, 삼, 사 일 정도 오를 수 있습니다. 차츰차츰 오를 수가 있습니다. 반등을 줍니다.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니까 이거는 봤을 때, 어, 투자 투기성이, 주식은 투자 투기니까 막 일주일, 일주일 가져가나 하루 이틀 만에 파나 남는 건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왕 지금 이 안전한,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안전한 주식이거든요. 안전하고 그러니까 모든, 모든 주식이 안전할 주식은 없고, 일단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중에서도 최고로 안전합니다. 그러니까 호재가 뜰 수 있고, 만약에 팔일오 특사로 그 저 누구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, 음, 갑자 일주거든요. 갑자 일주가 어, 이번 달에는 굉장히 안 좋거든. 안 좋고 다음 달에 갑자 일주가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 조금 담아 두시는 게 좋습니다. 또 반도체 산업의 저, 어, 회사 밑에 자, 자재 회사들 그런데도 주식 알아보시고 담아 두시면 좋겠습니다. 매일 매수하세요. 그러니까 뭐고 주식 그 하청업체, 반도체 하청업체, 뭐 이렇게 기계 생산 만드는데 반도체를 사고 팔고 하는 회사, 이런 쪽에 그 회사를 선입하여 매수해 주시면 팔월 달에 아마 한 많이 오르겠습니다. 한 굉장히 오를 것 같습니다. 나는 이재용이 팔월 십오일 날 아마 그 가석방되어 출소하지 싶습니다. 십일만 팔천오백 원, 이 십일만 팔천오백 원이네. 지금 십일만 팔천 원 정도면 가격이 괜찮습니다. 한 삼십 주나 이십 주만 사도 괜찮습니다. 뭐 돈이 있으신 분들은 뭐 한 백 주 정도 사시겠죠. 지금 현재 호가를 보면은 십일만 팔천오백 원이고, 음, 시간별 거래원 십일만 구천에 대비 오백 체결량 초단위로 보는 겁니다. 뭐 이런 거 뭐 굳이 뭐 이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고, 차트 보고 그 다음에 종목 정보 보고, 종목 정보, 투자 의견 프로그램, 재무정보, 토론방, 토론방, 에스케이 하이닉스, 아, 아니 지금은 절대 빠질 수 없죠. 자, 이 종목 토론방에, 토론, 토론방에 올려놓은 글자입니다. 이제는 판단해야 할 때 출처. 이 정도 상승 자료면 파장이 크지, 하, 크긴 하겠네요. 저희가 미리미리 급등주나 자료를 실시간으로 신호드리니 놓치기 전에 반드시 홀딩, 홀딩하고 따라오면 오세요. 오늘 주식 좀 하신다는 분들 보면 어떠신가요? 물려있는 분들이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개인 투자자들은 특히 심리적인 압박에서 벗어나기가 힘듭니다. 이 전부 영업하시는 분입니다. 새끼들만. 왜, 왜, 왜 그러노? 확실한 정보의 부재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. 뭐, 영업이 오조 돌파, 속보 이 분기, 무디스 하이닉스 신용등급 강등, 무디스 에스케이 하이닉스 신, 신용등급 강등 예고, 신용평가사 무디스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 모기업 에스케이텔레콤 인적 분할의 영향으로 신용등급 하향 조정을 검토하고 십육 일 발표했다. 하향 조정, 강등, 하이닉스 신용등급 강등, 상향 조정, 하향 조정한다 했네. 제발 내 인생에 한번 자, 이 사람이 해놓은 글자에 보면 십이만 원 아래는 솔직히 너무 저렴한 것 같아서 소액이 좀 입성했습니다. 반도체 슈퍼 사이클로 이시모리를 하고 나서 주춤하고 있, 있지만 조만간 다시 큰, 다시금 큰 상승 흐름을 타지 않을까 싶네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전부 호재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거 같이 주가, 주가를 갖다가 상승해 가지고 그, 그런 생각 하지 않고 전부 호재, 호재 언제 뜰까? 전부 단타입니다. 단타 스윙주밖에 안 됩니다. 솔직한 말로. 자, 십일만 팔천오백 원 정도니까 십일만 팔천 원, 팔천 원 매입하기가 힘들 건데. 아, 되겠다. 십일만 팔천 원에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